예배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묵도 드리시면서 4월 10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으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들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새 생명 주셔서 주님 주신 것으로 예배드리고 또 주님 주신 은혜로 하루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를 예배자들을 축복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446장 446 446장입니다. 짐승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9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9장 1절에서 9절까지를 교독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29장 1절. 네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을 함께 가지고 오라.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다 같이 읽습니다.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출애굽기 29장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 저희들이 묵상하는 동안 하나님 말씀 속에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말씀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 이제 어제까지만 해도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가지고 제사장에게 필요한 또는 성막에 필요한 것들을 이제 다 준비시키게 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29장부터는 제사장을 위임하는 내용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오늘 1절에 보면 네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무엇을 위임하라 그러죠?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곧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이렇게 제사장 직분 위임에 관한 명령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런데 이 직분이라고 하는, 이 제사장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세상적으로 볼 때 뭐 이렇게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면 뭐 교회에서 목사가 되거나 장로가 되거나 권사가 되거나 집사가 되거나 이런 직분들이 무슨 뭐 교회에서 왕처럼 대통령처럼 그렇게 그 하나님께서 그런 직분을 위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직분을 우리가 가만히 묵상을 해본다면은 교회 직분은 우리가 이제 영어로는 servant leadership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 종으로서의 리더자지 무슨 본인이 무슨 주인처럼 그렇게 그 본인이 직분을 받아가지고 주인처럼 무슨 위에 군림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왜 그런 거 아니? 지금 제사장을 지금 직분을 세우는데 제사장이 뭘 하는 사람이냐?
하면은 하나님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중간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런 역할, 중재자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여기 제사장 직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직분, 그 직분이 뭘 하는 것이냐? 내가 사람을 세상이나 사회생활에서처럼 사람을 내가 다스리고 위에서 군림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그 백성들을, 다시 말하면 나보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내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저나 여러분들에게 주신 위임하신 직분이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무슨 그 직분 가지고 자꾸 사람들이 때로는 실족하기도 하고 때로는 직분 때문에 사람들이 또 때로는 교만해지기도 하는데 성경의 직분은요 절대로 여기 제사장 직분조차도 그 servant leadership, 섬기는 지도자지 그 교회 안에서의 직분, 즉 하나님이 주신 직분은 어떤 군림하는 입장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들은 소식이지만은 어느 교회에서 이제 그 아마 그 장로님 그 재임이라 그래야 되나 뭐 그 신임 투표를 했는가 봅니다. 그런데 이제 장로님이 교인들한테 인정을 받았어야 되는데 인정을 안 받아, 그 이제 투표수에 모자란 거예요. 모자랐더니 이제 무슨 얘기가 듣냐면 장로님이 이게 그 교회에 헌금한 거 다 도로 달려달라 그러면서 그런 식으로 이제 하면서 굉장히 그 목사님을 굉장히 힘들게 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 그뿐 아닙니다. 지난번에 제가 옛날에 살았던 인천에서에도 이제 그 투표를 교인들한 이제 왜냐하면 교인들한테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 친구 아버님께서 갑자기 교회를 안 나가신대요. 권사님이신데 왜 그러냐 그랬더니 투표를 했는데 이게 숫자가 안 돼가지고 추천은 받았는데 투표에서 추천이 안, 그 숫자가 안 돼가지고 장로 직분에서 장로 선거에 추천에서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 그래가지고 상심을 해가지고 그리고는 이제 교회를 안 나가겠다 그러면서 이제 하시는 모습을 제가 아직도 기억합니다. 교회는요, 섬기라고 직분을 준 거지 교회를 뭐 사람한테 어떤 뭐 나타나고 보이려고 하는 것이 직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집사보다 권사가 더 교회 일에 헌신하고 섬기고 모범이 돼야 되고, 권사보다 장로가 더 섬기고 모범이 되고, 그리고 장로보다 목사가 더 모범이 되고, 그래야 정말 참된 모습이 참된 직분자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에서의 직분은 바로 servant leadership, 섬기는 지도자지 교회에서 군림하고 그냥 이름만 불리는 그런 지도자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직분을 받으면 받을수록 더 교회 일에 열심을 내야 되는데, 어제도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사장 옷에는 금방울이 달려 있잖아요. 딸랑딸랑딸랑. 예, 그 제사장이 직분을 행할 때에 그 소리들이, 금방울 소리들이 제단에 많이 울려 퍼지는 것처럼 여러분 직분자들은 교회 안에서 여러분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이 인정, 성경 여러분 출애굽기 어디 들여다봐도 무슨 제사장이 자기를 인정받기 위해 가지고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이 위임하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직분자가 바로 제사장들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가만히 보면서 직분자일수록 우리는 점점 더 섬기는 리더십, 섬기는 지도자의 모습으로, 다시 말하면 섬긴다는 게 뭐 하는 거예요? 일한다는 거 아니에요. 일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직분을 받았으면 그 직분자로서 열심히 일하고 성실하게 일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그 직분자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점점 믿음 안에서 성장해 가는 거지요. 예. 그래서 언젠가도 말씀드린 것처럼 직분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모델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직분자가 모델이 되는 겁니다. 직분자가 직분은 받았는데 자꾸 자꾸 보니까는 교회 생활도 게으르고 뭐 주일 성수도 게으르고 막 이러면은 처음 나온 사람들이, 처음 예수 믿은 사람들이 보니까는 우리 직분자, 우리 집사님도 뭐 주일 예배 빠지네 뭐 이러면서 점점 점점 그런 거 닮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의 심성이 그런 것 같아요. 못된 거는 쉽게 닮아가는 거예요.
예, 잘못된 건 쉽게 배워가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의 속까지 들여다보시는 하나님 보시기에 항상 바른 직분자가 돼야 되는데, 이게 직분자의 모습이 오늘 성경에 이제 직분자는 어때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1절부터 3절까지는 위임식을 할 때, 직분을 받을 때에 먼저 드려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수소 한 마리, 숫양 두 마리, 무교병, 무교과자, 무교전병, 예, 요렇게 이제 광주리에 담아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직분자는요, 항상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면 나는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이다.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이다. 왜냐하면 제사장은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특별히 하나님께 드려, 하나님께 바친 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수소 한 마리, 숫양 두 마리, 무교병, 무교과자, 무교전병. 무교라고 하는 거는 누룩이 없는 것이지요. 예, 누룩이 없는 것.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냐면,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그랬잖아요. 왜 그래요? 허세가 많거든요. 그리고 그러니까 위선적이거든요. 속에 생각하는 것 따로, 겉에 보이는 모습 따로. 겉으로는 굉장히 신실해 보이는데 속으로 볼 때에는, 속에는 이제 그 회칠한 무덤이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아주 이기적이고 굉장히 계산적이고 그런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인데, 이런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무교병, 무교과자, 무교전병, 이 모든 것들은 바로 다름이 아니라 세상에 오염되지 않는 흠없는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에는 하나님 앞에 흠없는 여기 무교병, 무교과자, 무교전병뿐만 아니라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직분자의 모습은 흠이 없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께 봉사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4절에 보니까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가 뭐 하래요? 물로 씻기라해요. 씻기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서기 전에 제일 첫 번째 해야 될 모습, 하나님께 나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직분자로서 섬기는 리더십, 섬기는 지도자로서, 섬기는 직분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처음 해야 될 일이 4절 씻어야 되는 겁니다.
예, 제사장들을 물로 씻으라고 씻기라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의 직분자로 섬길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 항상 씻어내야 되고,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 앞에 성결, 여호와께 성결, 항상 우리는 거룩하고 깨끗한 모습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깨끗한가 라고 하는 것을 누가 제일 잘하냐면 내가 제일 잘 알아요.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처럼 겉과 속이 다르게 겉으로만 좋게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나 누구는 속일 수 없냐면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제일 먼저 직분자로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해야 될 첫 번째 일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와 허물과 흠을 다 씻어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의복을 가져다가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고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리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예, 그래서 이제 복장을 다 갖춥니다. 위에 관까지 다 씁니다. 그 다음에 7절을 보니까 이제 뭐를 하나 그러냐면은 관유를 가져다가 어디다가 부래요? 머리에다 부래요. 잘 보세요. 참 옷을 다 입었잖아요. 근데 관유가 뭐냐면 기름이에요. 머리에 붓는 기름이거든요. 기름을 머리에다가 부으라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그 기름이요, 옷 입었는데 옷 입은 대로 주르르 이렇게 흘러내리잖아요. 예, 그것이 바로 여기 관유를 가져다가 7절에 그 머리에 부어 바르고 이렇게 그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참 보면은 이 관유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가만히 묵상을 해보면은, 예, 우리가 이제 보통 성령의 기름 부음이라고 우리가 많이 이야기를 듣습니다. 예, 그래서 이 관유 제사, 이 처음에는 씻고 두 번째는 관유를 머리로 부으라고 하는 이 두 번째의 상징적 의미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의미합니다.
직분자가 하나님의 일을 하거나 직분자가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 항상 필요한 것은 뭐냐면 성령의 기름 부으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내 힘으로 하면은요, 언제든지 실망하고 좌절하고 그리고 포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힘으로 하면요, 절대 포기할 수 없습니다. 성령의 힘으로 하면 여러분, 우리가 특별히 사도행전에 보면은 하나님의 직분자들, 사도들은요, 죽기까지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했는데 무슨 힘으로 했냐면 성령의 힘으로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의 심령 안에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성령의 힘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이래서 이제 이 servant leadership, 섬기는 지도자, 섬기는 직분자의 모습은 우리가 오늘 두 가지를 꼭 기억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씻어야 되고 두 번째는 기름 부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여러분, 내 안에 또 내 모습 가운데 다른 사람이 볼 때에도 흠이 있는 것 없나 한번 나를 잘 찾아보고 살펴보면서 씻겨내고 깨끗이 씻겨냈을 때 뭐가 임하냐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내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셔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여러분 성령이 역사하시면 우리를 지켜주시기도 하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도 하고 우리에게 능력과 힘을 주시기도 하는 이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오늘 하루도 성령의 역사와 성령의 승리가 일어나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제사장 직분자들을 세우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 제사장들을 먼저 깨끗이 씻기는 것처럼 저희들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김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순결하고 깨끗하고 성결한 삶을 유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런 직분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심, 즉 성령 충만하심의 은혜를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내 힘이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내 생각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가는 저희들 오늘 하루의 생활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찬송가 489장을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489장. 저 요단강 건너편에 찬란하게 배는 집 예루살렘 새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주가 내게 부탁하신 모든 일을 마친 후 예비하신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할렐루야 부를 때 나도 기쁜 마음으로 화답하여 부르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주의 일에 힘쓰고 썩을 장막 떠날 때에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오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오리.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셀레드와 카바라드와 셀레드와 카바라드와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셀레드와 코마나드와 셀레드와 코마나드와 아버지 하나님 셀레드와 코마나드와 주여 주여 아버지 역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셀레드와 코마나드와 아멘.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예배 마쳤습니다. 우리 돌아보시면서 축복의 인사 나눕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부터 저녁부터 부흥 집회 시작합니다. 우리 기도로 많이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